숫고 저 조밥을 말아서 드셔요.
조밥.
예,
우리 강호동 씨 너무 잘 먹어.
밀어서 그런지 달라.
너무 잘 먹어서 밥 말아준대요.
진짜?
그 육수에 조밥을.
와, 조밥, 조밥.
네.
조밥은.
자, 지금
이게 조밥이 지금 따뜻한 밥이 아니라 식혔잖아요.
네.
식힌 그 사이사이로 국물이 싹 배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뭔가 이렇게 카스테라 같은 걸 갖다가 우유에 찍어 먹는 것 같은 국물이 쫙 입안에 퍼져요.
자, 그렇다면 이제 우리 건진국수에 대한 평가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건진국수 하면 안동의 그 종갓집의 음식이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거든요.
네.
그런데 그 육수의 그 천연의 맛, 그 맛 자체가 굉장히 목속으로 넘어가는 자연스러운 맛에 아주 놀랐습니다.
자, 그렇다면 이제 부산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부산 국수 지원군 받습니다. 좀 나와주세요.
자, 부산팀 나오시기 바랍니다. 자, 김종민 씨 나오시고요.
이거는 부산 오뎅입니까?
네.
예. 어? 면이 특이한데.
저희 집 면은 일반 면하고 조금 차이는 있습니다.
예.
일반 당면 재료 잘 모르시는 분 많은데 저희가 쓰고 있는 이 당면은 고구마 전분 90% 이상 되는 전분 가루로 만든 당면입니다.
예. 예.
고구마 전분으로 만든 당면.
예, 일반 당면하고 조금 차별화가 있다고 봐야지.
그렇게 해서 면을 만들었고 국물을 그러면 부산 오뎅 그 국물을 그냥 그대로 거예요?
예. 아니지. 이게 오뎅을 건지니까는 이 오뎅 국물이라고 다들 생각을 하시는데 저희 집이 오뎅 국물이 아니고 일종의 다시 국물입니다.
네네.
장점이라고 있습니다.
그리고 어머니 손맛 봤습니까 지금? 네. 살짝 담가가지고 이렇게요.
아니 지금 손이 너무 빨라서 우리가 못 쫓아가요.
예. 자, 한 그릇 받아가 있어.
네.
맛있게 더 있어.
자, 지금 뭐 신났어요 이쪽은.
이야.
자, 지금 레인보우가 음식을 계속 먹고 있는데 어땠는지 일단은 감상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레인보우 나와주세요. 어떻습니까?
예. 이 현장은 말이죠.
네.
아주 고소한 냄새가 아주 군침을 돌게 만드는데요.
어때요? 앞에 보시고 평가를 좀 해주세요.
일단 이 당면, 비빔 당면 이 맛은 이 안에 이게 무인가요, 사장님? 이게 너무 감칠맛이 나가지고 궁합이 아주 아주 적절해요.
네. 아주 당면의 통통함과 요 아삭함이 같이 묻어나면서
네네네. 굉장히 새콤달콤하고 당면이라서 너무 부담스럽지 않아요.
네.
많이 먹어도 될 것 같아요.
근데 두 분의 관계는 부부.
부부죠, 부부.
예.
예.
제가 항상 고맙고 아름답고 미모가 특출하지만도 항상 제 곁에 항상 남아있는 저희 아내 서성자입니다.
예. 형님! 안녕하세요. 방송 출연했다 그러면 막 손가락에 부산 갈매기 답게 그냥 뽀뽀 한번 해보시다 이게.
아이고, 막 오늘 한 밀어볼게. 전에 뭐 스타기대 이런 것도 많이 하대. 니 한 물어봐라.
그래, 그래, 그래.
물어봐.
야.
어머, 당면 케이스 처음이다 진짜. 김영민 씨, 이거 땅 해주세요.
예. 준비, 시작! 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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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당면 먹는 게 우선이 아니에요. 그냥 예, 뽀뽀가 우선입니다. 예.
예. 형님, 비빔 당면에 어떤 유래가 있습니까?
어떻게 생겨난 거예요?
저희 저 비빔당면이 보면은 옛날 피난 시절 직후 저희 어머니가 그때 당시 나이 18에 부산으로 내려오셨어요.
네. 네.
오셔가지고 뭘 하고 살아갈까 걱정을 하시다가 길에서 흔한 이제 잡채 장사를 하신 겁니다. 그래 하시다가 이제 사람들이 기름에 볶은 잡채를 먹다 보니 좀 식상한 거예요, 이게.
네.
예.
기름 맛에 절이가지고. 그래 뭘 하나 괜찮은 거 없을까 하고 생각을 하신 게, 그래 여러 가지 신선한 야채를 갖다 조합해가지고 이제 이 양념을 만들다 보니까는 아 맛이 있는 거예요. 그래 이제 처음에 팔다가 반응을 보니까는 아주 나중에 이제 손님들한테 반응이 좋은 거예요.
예.
그러니까 이제 어머니가 이제 일대 요 비빔당면을 개발하셔가지고 하다가 이제 한 15년 전에 어머니가 이제 풍이 오셔가지고 일을 못 하시게 됐어요.
예, 예.
예.
근데 마침 또 이제 처가 23년에 저와 만나고 인연을 맺었습니다.
아이고.
근데 처가 또 오자마자 이제 항상 어머니를 보필하고 일을 도와오면서 이제 처가 가게를 맡아 일을 하고 있고, 저는 막 손님들 오시면 최선을 다해서 안내를 합니다.
네.
그리고 어머니는 항상 지금도 집에서 총괄적으로 이제 진두지휘를 하고 계시고요. 저희는 항상 그 명란을 받아서 최선을 다해 손님들을 모시고 있습니다.
예. 아, 어머니께서 최초로 만든 게 비빔당면. 일대 비빔당면이다. 아니, 무슨 로고송이 있대요.
아.
이 비빔.
예?
예. 갑시다, 오늘.
달릴까요?
스타킹 왔으니까 달려야죠.
됐나?
됐다!
달릴까?
달리자!
잠깐만요. 면발하면